그 뺑반 있어요, 뺑반? 그 뺑소니 반이요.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아니, 이거 전화 왔길래 뭐 내가 뺑소니 쳤다고 그래.
예?
아니, 뺑소니 쳤다고 제가 뭐 전화 왔다 와서 뭐 조사 좀 받자고 하더라고.
전화가 왔었다고요?
예.
경찰서에서?
예, 뺑소니 반 담당하신 분 있거든요.
반장님 부르셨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성함이.
안 준호요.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예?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니, 뭐, 이거 노아신이라, 일한이라고.
아까 빨리 오셨다 그랬잖아요.
아니, 그, 좀 있어가지고, 노아도 좀 일 좀 마무리하고. 그, 무슨 일로 나는 그냥 뺑소니 쳤다고 그러길래,
본인 차 빼서 쳤대요. 앉아보세요.
아니, 뭐 때문에 또, 예?
차 흔적이 없어요? 차 흔적이 없어요?
차 흔적 봤는데, 흔적 뒤쪽에, 왼쪽에 뒤쪽, 범퍼 뒤쪽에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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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로, 기억하기로는 가다가, 뒤쪽에서 나는 그때 저기 차, 빵꾸 대골로 그 진행하다가, 주변에 저기 상가 이렇게 뭐 그 카센터 보고, 그 카센터 어딘지 보고, 그 다음에 좀 그 라디오 틀어져가지고 소리가 듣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못, 그, 무슨 소리 모르지만은, 뒤쪽에가 범퍼 보니까는 제일 가장자리요. 끝들이고. 그러니까 지네들 와가지고, 그, 뭐 급제동이 아니라 이제 브레이크도 안 잡고, 놔둔 상태에서 받아본 것 같다니까요.
어디서 그랬어요?
삼거리 같아, 삼거리. 내 기억으로는.
네.
그쪽인데, 아마 그것은 지들이, 그 제동 차가 진행하고 있는데, 뒤에서 보고 브레이크를 어느 잡아야 되는데 안 잡고 받은 것 같다니까요. 근데 내가 그 뺑소니가 아니라 지들이 뭐 고의적으로 나를 그 의도적으로 뺑소니 몰라고 받아본 것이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나는 뺑소니 친 사실이 없어. 누명 신고 같다니까.
없어요?
예.
빨리 왔으면 그 피해자하고 대지를 줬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괜히 그 뺑소니 몰고 지금 피해를 당한 것 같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나 뒤차 흔적 봐보니까 제일 끝들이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진행하고 있는 상태에서 뭐 세간 것도 아니요. 뭐 만해봤자, 예?
장소는 어딘지 아세요? 정확히? 정확히 어딘지 알아요?
장소요?
네.
장성교에 가다가 받았다 그러면 그 삼거리 있다니까, 삼거리. 주유소 그, 저 앞에 지나가는 거 그쪽인가?
거기가 신호가 있어요, 없어요?
신호가 그때 무슨 모르겠어. 나는 그때, 그, 저기, 카센터하고 그 산이라고 그쪽을 보니라고 그건 못 봤는데, 아무튼 난 스스로 지나가고 있는데, 뒤쪽에 받아본 거다고. 이렇게.
거기가 삼거리인데 신호가 있어요.
한국에 있다고요?
네.
아, 그리고, 아무튼,
그러면은 신호 위반 사람이 잘못한 거잖아. 근데 선생님은 어떤 신호가 있는지 확인 못했고.
예.
그러니까.
그 진행하다, 그거 하더라도 뒤쪽에서 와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제 카센터 찾으려고 그냥 신호 확인을 하다가 이제 갔지 뭐예요.
예, 그렇지. 그랬는데 이미 진행한 상태에서 뒤쪽, 그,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서 거기서는 신호 위반 사람이 잘못한 거죠.
아니, 잘못하다 하더라도 뒤쪽에 와서 다 본 거, 아니, 중앙선 침범 이미 다 들어왔는데, 그걸 갖다 중앙선 침범 다 받아,
아니, 신호가 위반해서 잘못이죠.
아니, 위반하지.
누가 받았다 받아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 신호가 있기 때문에.
예. 아니, 그 신호 위반, 무조건 신호 위반으로 그 비밀 해가지고, 그럼 뒤에 브레이크, 차가 지나가 다 봤는데도 브레이크 안 밟고 받아본 것도 그러면, 뭐, 단적으로 내 책임입니까? 뒤에서 와서 상적으로 와 진행하고 있는데도,
아니, 신호 위반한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아니, 신호 위반을,
선생님이 고의로 받았다는 거 증명해 주시면 되고, 예, 상대방은 또 상대방이 선생님이 고의로 받았다고 한 거예요, 지금.
예. 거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요. 내가 이미 진행하고 있는데 뒤쪽에서 쫓아가다 받아, 뒤쪽에서 쫓아가다.
아, 그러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똑같은 말씀이니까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예.
거기서는 신호가 있기 때문에 신호 위반한 차량이 잘못이에요.
예. 신호 위반, 아까 내가 신호 위반 했다 하더라도 뒤쪽에서 와서 받아본 것이 뭐냐고요.
아니, 그 신호 위반 잘못한 거라니까요.
무조건 신호 위반 잘못했다고요.
그럼요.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뭐 말이 돼요, 그게. 신호가 왜 있겠어요? 신호 왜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니, 신호 만약 진행해갖고, 아, 이미,
아, 그 신호가 왜 있어요, 그 신호등이? 그 신호도 없어버리죠, 그러면은. 그냥 먼저 원조에서 들이밀고 가면 되겠네, 그러면은.
아니, 그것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요.
아니, 그 사고 흔적이,
그러니까 교통에는 질서와 흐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중앙선도 있고, 인도도 있고, 신호가 다 있는 거예요. 왜 있겠습니까?
그래도 안전 의무가 있잖아요.
내 말 들어보세요. 그렇게 안전운전이니까 신호 위반은,
아니, 이미 중앙선을 침범하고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앙선 침범했다 해갖고 그냥 그 차를 안 비켜불고 받아하고 가도 잘못이 없습니까?
신호 위반도 중앙신호가 잘못한 거죠.
아니, 내 말 들어보세요. 중앙선 이미 진입하고 계속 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죠.
오는데 중앙선 침범한다는 이유로 그냥 그 차를 안 비켜불고 받아하고 지나가도 잘못 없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잘못한 거, 그럼요. 그럼요.
판례에서는 그 사람 무죄.
아니, 그 판례 가져와요, 그러면. 가져와요. 무죄 받으세요, 그럼 나중에 선생님이.
중앙선 침범 이미 진입한 상태에서 보고 있을 때 과실이 100이다니까, 100.
아, 그러니까 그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무죄 판결 받으세요. 판사한테 가가지고. 예, 저는 일단 신호 위반 잘못하면 잘못한 걸로 다 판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고의를 했다 그러면은 그것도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안 주네, 안 주네.
안준호 씨가 판단해가지고 판례를 만들어서 새롭게.
아니, 판례를 만든 게 아니라, 원래
아니, 그러니까 새롭게 판례를 만들으세요.
이미 진입한 걸 다 목격했잖아요, 차가. 그럼, 아, 차가 대기 중에서 차가 변경 신호 왔는데, 아, 차가 안 가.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안 간다고 해갖고, 엑셀을 밟아갖고.
아니, 신호가 왜 있겠습니까? 신호로.
아니, 신호, 이렇게, 무조건 신호 자꾸 그러는데, 내가 안 봐갖고 그런지 모르지만, 망간에 신호 위반도 아닌 상태에서 차를 다 뭐 진행하고 있는 걸 봐갖고, 뒤에 받아본 것은 뭡니까, 그러면?
그 신호가 왜 없어버리죠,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대로면은. 거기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브레이크를 안 잡고 받아본 거 아닌가, 그게.
신호 위반 어떤 잘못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저기 안준호 씨가 그 뭐 고의로 받았다 하고 또 그렇게 하는 거 새롭게 판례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저도 하나 주세요.
아예,
그러면 제가 그거로 근거를 해서 차후에 그걸 조사를 할게요.
예.
근데 현재까지는 고기의 장소는 신호가 있기 때문에 신호 위반상이 잘못이에요.
예.
그렇죠?
아니, 신호 위반 해가지고
예? 아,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면 돼요.
이미 처음부터 이거 목격한 상태에서 진행해가지고 안 받아, 아니, 저기, 진입된 상태에서 차가 와가지고 뒤에서 쳐본 것을 갖다가 내 탓을 하니까 내가 받은 것도 아닌데.
아, 근데 그거는 나중에 그러니까 만들어 주세요.
아니, 내가 차선이 있는데 차선에서 차선 변경하다가, 아니, 내가 옆에서, 그러니까 차선 변경하다가 옆에서 받아보거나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거는. 선생님도 사고 난 거 잘 보고 신호도 잘 모르고 뭐 이렇게 근데 그때 상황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제가 차선을 변경해갖고 받아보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차선 자체가 틀리고, 진행한 방향, 예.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 이거 말씀하는 거 보면은 그때 당시 상황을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처음에는 몰랐다고 그러시더니만 뭐 차선 변경하고 끝에 다 들어왔니 뭐
아니, 차선, 아니, 내 예를 들어서 아까 판례를 들었잖아요. 이 차선 변경 이런 사고도 아니고, 옆에 진행한 걸 다 봐놓고, 옆에 만약 삼거리니까, 봐봐.
사고를
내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뒷 범퍼를 왼쪽에.
그러니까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아니, 내가 범퍼 그것 때문에 지금 뭐냐, 범퍼 그것 때문에 그거 확인돼가지고 나니까.
자, 일단 소리 저기 자는 사람도 있으니까 새벽이니까 소리 낮추세요.
예.
예. 조사 받고. 근데 말씀해 보면 사고 잘 아시는
아니, 뺑소 친 사실 없다고, 이렇게 나눈 게. 그쪽에서, 뭐야, 치고, 일부러 뒤쪽에서 와서 받아갖고 간 거다니까요.
아니, 그거는 이제 나중에 검사 판사한테 얘기를 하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니, 나는 인정 못해요. 과실, 아니, 나 가해 차량.
조사 받으세요. 조사 받으세요.
아니, 혹시 그 블랙박스 있으면 블랙박스.
아니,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아니, 블랙박스 있냐고.
앉으세요.
블랙박스 있냐고, 그러니까.
아, 그럼 조사를 할게요. 뭐 조사 받는 데라 가지고 선생님 잘못한 건 아니니까.
조사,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사고 차량 가해 1차량이 아니다고.
아니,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럼 그거에 대해 조사를 해주셔야 의무가 있잖아요.
조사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이제 출석 요구일 때 우리 경찰서 잘 오시면 돼요.
네.
음주는 안 했나요?
네.
고맙습니다. 음주 감시 좀 해볼게요, 한번. 해도 되겠죠?
네? 예, 해요.
음주 검사 해볼게요.
해요.
일로 오세요.
어.
이쪽 들어가겠어요. 네? 우리 여기 있을 걸? 알았어요.
이게 그죠?
잠깐만. 물 한번 헹궈보세요. 일로 오세요. 절차니까 물 한번 헹궈요.
네. 뭐, 음주도 안 했는데, 뭐, 신경.
아니, 그러니까 절차니까. 술은 안 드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절차니까.
거기다 침 뱉고 그러면 안 돼, 저거는.
예.
물 버리는데요, 물.
아, 물 헹겨놓고.
에?
물, 입 헹구고 된 거예요.
000 나왔죠?
예.
되고 5초 이상 길게 보세요. 길게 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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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안 나왔네.
예, 이게 음주 안 했다.
그래야 나중에 상대방도 할 거니까.
아니, 그, 저기, 라디오 틀어놓고, 소리가 크니까 그 소리 큰 그 소리 때문에 못 들었다니까요. 사고 친 거를.
차 넘버 어떻게 돼요?
둘둘 뭐
22. 모자모?
10 1075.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좀 새벽이고 늦으시고 잠사시니까 목소리 좀 낮추고 얘기합시다.
예.
네.
안 나왔어요?
네. 앉아요. 나도 잘 나갔더니만 주무셔가지고
예, 아니, 나도 1분이라고 가자.
시원하게 여기 앉아서 가지고 그때 당시 상황을 좀 해주고 뒤에 뭐 약들도 있어요.
예.
약들도 한번 그려보세요.
예.
본인 기억나는 대로. 보험 안 들어있죠?
예.
네? 안준호 씨, 보험 안 들어있죠?
예. 예.
그때 몇 시경이었습니까?
보험 있죠. 저기 본인이 알고 있는데 기억해 주세요.
안준호 씨, 안성에서 뭐 받으셨어요?
네.
안성경찰서에서?
뭐요?
14일날?
네.
그 지명통보된 거.
네.
네?
네.
그거 있어요? 그 지명통보된 서류?
집에 있을 거예요.
네?
집에 있다고.
집에 있다고요?
예.
오늘 19일입니까? 아, 21일이에요? 21일.
다 썼어요? 저 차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볼펜 주시고. 일괄 좀 주시고. 여기 나가 있으면 계세요. 카메라. 법이 그렇게 돼요. 지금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그 죄명으로 해서 제가 지금 그 피의자 신문조사를 받을게요. 그렇죠?
아, 뭐 내일 보면 안 되겠어요?
응?
아니, 그걸 내일 받으면 안 되겠냐고.
아, 지금 받아요, 지금요. 다 왔으니까.
아니, 그 사람하고 같이 싶은데.
지금 받고 한 20분이면 되니까.
내일 와서 받을게요, 내일.
아니, 지금 받아요. 그 권리 안내서니까 읽어보시고, 진술을 받기 전에 이런 권리가 있습니다. 뭐 질문에 대해서 진술을 거부할 수 있고, 진술을 하지 않더라도 불이익받지 아니하고요. 지금 진술을 거부할 권리를 포기한 것은 법정에서 유죄 조항으로 사용될 수 있고, 지금 신문조사 받을 때는 변호인을 참여해서 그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이 내용 다 들으셨죠? 뭐 답변 잘 하실 건가 아니면 뭐 묵비권 행사할 거예요?
아니, 그럼 내가 무슨 피의자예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위반.
그냥 뭐.
예, 보험 안 들고 운행다녔으니까. 답변 잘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아니, 지금 오늘은 내일이나 모레 와서 할게요. 본인의 권리 아닙니까?
아, 지금 받아요.
본인은 권리 아닙니까? 내일 모레 나와서 한다고.
안 오면 어떻게 해요?
아니, 내가 알아서 참석할게요. 와서 취재.
안 오시면은?
아니, 와서 한다니까요. 그렇게 할게요. 예.
아니, 내일 모레 하지 마시고 또 내가 뭐 선생님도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자, 나하고 너 약속을 잡아요. 23일 날, 수요일 날, 수요일 몇 시에 편해요?
예. 수요일 날이요? 수요일 한 오후 한 3시요?
3시? 3시에. 3시에 일로 나와주세요. 그렇죠?
예. 예.